목재용 컷소날 S644D를 사용합니다. 홀더 클립을 옆으로 돌린 후 날을 체결합니다. 잘 결합되었는지 확인합니다. 기계 클립에 안전고리를 체결합니다. 툴포스원 안전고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툴포스원 3kg 안전고리를 기계 클립에 체결하고 작업장 윗부분에 고리를 고정합니다. 고리를 잘 고정시킨 후 전기 연결합니다. 스위치 위에 있는 안전 레버를 옆으로 밀어내고 스위치 누르는 압력에 따라 속도 조절합니다. 작업 과정을 지켜보시면 안전고리 하나로 힘들이지 않고 편하게 작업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